도시는 미술관에 참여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번 답사지는 화성 궁평리입니다. 해송숲과 바다가 만나는 지점에 위치한 오솔 파빌리온은 자연이 건축의 언어로 번역된 과정을 엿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궁평과 파빌리온. 우리가 도착한 이곳은 서해바다입니다. 화성 궁평리는 썰물과 밀물의 차가 크고 갯벌이 넓어 풍부한 천연자원을 가지고 있는 지역입니다. 예로부터 국가에서 관리하던 땅이 많아 궁평 또는 궁들이라 불리던 지명에서 이름 붙여졌습니다. 수령이 100년 이상인 소나무 500여 그루가 해송숲을 이루고 석양이 아름다운 서해바다의 경관을 가지고 있어 화성팔경이라 부르는 공간입니다. 최근에는 한국전쟁 시기 설치된 700m 구간의 철조망을 제거하면서 대중들의 접근이 쉽게 재정비되고 있습니다. 궁평관광지 개발은 지역의 경관과 생태자원의 가치를 경험할 수 있도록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궁평의 자연을 닮은 오솔 아트 파빌리온이 조성되었습니다. 먼저 파빌리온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파빌리온은 임시 구조물을 뜻하는 건축 용어입니다. 학교, 도서관, 체육관 등 건축물에는 목적이 있고 목적에 따른 기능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파빌리온은 한시적으로 이용하기 위해 만든 구조물로 목적이나 기능이 비교적 자유롭습니다. 또한 영구적 설치가 아니기 때문에 구조에 대한 부담 없이 다양한 소재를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건축가들에게 파빌리온은 자유로운 실험을 시도할 수 있는 공간이자 사용자에게는 열린 쓰임으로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공간입니다. 현대도시에서 파빌리온이 더 많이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효율성과 경제성 등 자본주의 논리로 형성된 획일화된 도시 풍경에 뜻밖의 공간, 뜻밖의 만남을 선물하며 방문객에게 다채로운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궁평의 쉼터로 만들어진 오솔 아트 파빌리온을 만나러 가볼까요? 궁평 오솔 아트 파빌리온. 건축가가 오솔 파빌리온을 지을 때 가장 신경 쓴 부분은 자연에 대한 존중과 배려입니다. 자연을 훼손하지 않으면서 자연의 가치를 전달하기 위해 파빌리온의 디자인과 구조, 재료까지 모두 자연을 위해 존재하도록 설계했습니다. 오솔은 해송숲과 바다의 경계에 위치합니다. 건축가는 이 지리적 위치에 집중했습니다. 바다와 숲이 만나는 공간. 그래서 바다와 숲을 모두 닮은 파빌리온을 디자인했습니다.
하늘을 채우고 있는 지붕의 곡선들이 보이나요? 오솔에서 바다를 바라보면 곡선은 바다의 물결이 되고 숲을 바라보면 곡선은 해송숲의 솔잎이 됩니다. 같은 모양이 하나도 없는 비정형의 곡선들은 꼭 자연을 닮았습니다. 지붕과 연결된 가느다란 기둥의 구조가 보이나요? 소나무 가지의 직선을 닮은 기둥들은 리듬감 있게 긴장과 이완의 산책길을 구성해줍니다. 바다 인근에 건축물을 세우는 일은 소금기에 따른 부식이나 바다 강풍 등 다른 장소에 비해 해결해야 할 환경적 제약이 많습니다. 이러한 제약들에 의해 바다 근처 건축물은 구조가 크고 두껍게 만들어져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가리는 경우가 종종 생깁니다. 오솔의 건축가 또한 바다의 강풍을 고려하며 기둥의 두께를 키워나가다 문득 안전에만 문제가 없다면 오히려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이 자연스러울 수 있겠다는 생각에 이릅니다. 그렇게 오솔은 얇은 기둥으로 바닷바람에 따라 나무와 함께 흔들리며 자연에 순응하는 디자인으로 만들어집니다. 오솔은 콘크리트, 유리, 아노다이징 알루미늄 등 모두 무채색의 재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건축이 아닌 자연이 이곳의 주인공이라는 건축가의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오솔의 주소재가 되는 무광의 은색 금속은 아노다이징 알루미늄이라고 부릅니다. 알루미늄을 표면 처리한 금속으로 녹슬지 않는 튼튼한 재료입니다. 아노다이징 알루미늄은 자연과도 잘 어울리는데 바다와 하늘의 푸른 빛, 그리고 석양의 붉은 빛을 반사시키며 날씨에 따라 시간에 따라 시시각각 변하는 자연의 색을 은은하게 반영하고 있습니다. 오솔은 사람과 자연을 이어주는 매개로 인간이 자연을 좀 더 가깝고 의미 있게 만날 수 있는 시공간을 선사해줍니다. 숲과 바다를 새로운 시각으로 조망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는 오솔은 궁평의 자연적인 경관을 예술적인 경험으로 이어주는 공간입니다.